자, 비트는 아직 뚜렷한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있지만 강한 추가 폭등을 앞두고 있는 섹터가 하나 있다는 거 아셨을까요? 자, 바로 솔라나 생태계 기반 밈코인 launchpad 섹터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릴 이 토큰은 말씀드린 섹터 중에서도 엄청난 상승 잠재력을 바탕으로 지금 저가 매수세가 이렇게 쏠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 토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그 전에 새해 첫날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빠르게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자, 2026년 되자마자 알려드렸었던 요 칠리즈 코인 제가 정확히 61원에 알려드렸었죠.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단기 급등 이렇게 바로 쏴주면서 약 11% 수익 바로 하루 만에 꽂아드렸습니다. 보시면 이제 61원에 가격 나와 있죠. 그리고 영상 녹화하기 전에 요 플라즈마 추가적으로 8% 단기 수익까지 시작해서 새해 스타트를 아주 사뿐하게 시작했습니다. 자, 보여드린 수익률은 여러분들께서 단 며칠 전에라도 제가 직접 운영하는 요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은 100% 똑같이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들이고요. 자, 근데 아직도 이러한 단기 수익을 놓치고 계신다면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통해서 이 현물 무료 정보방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장 내일부터 시작될 주말에도 꾸준한 수익 저와 함께 단타 수익 이어가 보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었던 엄청난 이 수급이 몰리고 있는 밈코인 launchpad 섹터의 대표 토큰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그 종목은 바로 요 펌프펀인데요. 자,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긴 하락세를 멈추고 이제는 본격적인 추세 전환이 나오고 있다 입니다. 자, 그 말은 곧 추가 폭등을 앞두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주 짧고 쉽게 핵심만 설명드릴 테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펌프펀은 작년 상장된 이후에 이 막대한 매수 거래량과 함께 이렇게 고점을 찍은 뒤에는 매수 거래량의 부재로 인해서 연이은 하락이 이렇게 쭉 이어져 왔습니다. 자, 최고점 대비해서 약 80%가량 마이너스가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중간중간 retest 반등을 통한 추세 전환 시도가 있긴 있었지만 하락 추세선의 이 저항까지는 돌파하지 못하면서 긴 하락세가 가속화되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지난달 최하단 매물대인 요 2.5원 부근에서 바닥을 다지면서 추가 하락을 완벽하게 막아주었고요. 이후 유의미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지금은 추세 전환을 하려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듯이 단기 이평선들 또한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면서 골든크로스를 목전에 두고 있고요. 지난 하락 과정 속에서 발생된 이 거래량을 보시면 상장 이후에 유입된 이 매수 거래량과 같은 매도 거래량은 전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이는 세력들이 수개월간 지속된 하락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 털기가 지속되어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금 바닥을 다진 이후에 싼 가격의 물량을 이 매집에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자, 이어서 이제 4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요. 자, 중단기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배열된 상태이면서 지금은 이 5일선이 121선 장기 이평선마저 상방 돌파에 성공하면서 연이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날봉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막대한 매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유입되고 있고, 자, 이런 흐름대로라면 다시 한번 하락 추세선까지의 이 반등을 전부 수익으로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 유입된 이 거래량들까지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수차례 돌파 테스트가 이어졌었던 요 하락 추세선 저항을 넘어서 더 높은 가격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펌프펀을 계좌에 담아 두셔야 되고요. 매수까지 완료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현물 정보방까지 입장하셔서 제가 추가적으로 잡아드린 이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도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부터 시작될 주말에도 단기 급등을 통한 추가 수익들을 저와 함께 꾸준히 이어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이따가 저녁쯤에 정보방 실시간 브리핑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슈퍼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